안녕하세요, 엔돌슨입니다. 애플워치 시리즈2 중에서 나이키와 함께 내놓은 나이키 플러스 제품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모델명은 애플워치시리즈2 나이키 플러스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시계줄이 송송송 뚫려 있는데요. 한 번에 보더라도 이게 나이키 플러스 제품이구나 알 수 있게끔 해줍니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으니까 땀하고 물하고 배출하는데 상당히 유리하겠죠. 분명히 애플워치시리즈2 중에서 나이키 플러스는 러너들을 위한 시계인 건 분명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애플워치 시리즈 플러스만의 좀 특별한 건 무엇이 있을까? 이거를 좀 찾아봤는데 아마도 나이키 페이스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이키 페이스는 나이키 UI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제가 화면을 바꿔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눌러서 옆으로 넘겨도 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디지털, 아날로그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나이키 페이스라는 건 앞쪽에 있는 시계 모양을 얘기하는 건데요. 이렇게 시계 모양이 있고 그 외 다른 시계 모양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미키마우스도 있고요.
5시 13분.
네,
즐거운 아침이야, 친구.
눌러주면 시간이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5시 13분. 좋은 아침이야.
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나이키 페이스로 다시 넘어가서 이렇게 보시면 나이키 페이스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운동을 지금 바로 이렇게 눌러서 시작할 수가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운동 활동량을 바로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내가 운동 활동량이 어떻게 되는지, 이전에는 운동을 어떻게 했는지 이렇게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하단 부분에는 날씨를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계 앱에서 보면 더 다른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시계 앱을 켜고 제가 사용하는 나이키 플러스는 시계줄이 42mm입니다. 42mm이고요. 38mm와 42mm 있는데 남자들은 보통 42mm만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42mm로 구매를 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시계 페이스를 이렇게 어플에서 조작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사용하는 시계 페이스들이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맨 하단에 보면 시계 페이스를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시계 페이스를 눌렀고 추천하는 시계 페이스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나이키 플러스는 이런 시계 모양들을 여러 가지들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오직 나이키 플러스 제품에만 적용되는 UI죠. 보시는 것처럼 여기 애플워치에 쓸 시계 모양들을 여러 가지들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아날로그 디지털도 상당히 좋아하는데 같이 있는 거, 시계 모양을 볼 수 있는 거, 심플하게 있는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보여지는 거, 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UI를 보면 알겠지만 여기 보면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UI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늘 좀 달려볼까? 이런 <laughs> UI가 쓰여 있는데 이 문구를 보면 오늘 좀 달리기를 좀 하고 싶은 운동세포를 좀 자극해주는 이런 문구입니다. 네, 아이폰에 보면 나이키 플러스 런클럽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이 앱을 실행시켜 보면 밑에 하단 부분에 보면 이렇게 여러 가지 메뉴들이 나와 있는데요. 내가 달리기를 할 때 코치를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달리기를 할 때 같이 달리고 싶은 친구들을 정해서 대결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데 자신이 이제 달리기를 했던 거를 사진을 찍어서 올릴 수 있고 이런 것을 공유할 수 있게끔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달리기를 할 때 혼자 <laughs> 달리면 심심하니까 친구를 찾아서 초대한다든지 네, 그런 작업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워송이라 해서 음악을 또 신나게 들으면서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를 추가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페이스북에다가 응원받기 이런 거를 올려서 응원을 받을 수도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보면 친구 찾기라고 해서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밑에 하단 부분에 수신함 이런 것도 있고, 네, 운동을 시작하면은 그 운동한 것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코치라고 해서 4주 완성, 6주 완성 이런 식으로 해서 코치를 받으면서 지금은 운동을 어떻게 해야 돼 이런 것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nike 런클럽을 통해서 운동을 더 세밀하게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시작하는 방법은 아이폰에서 바로 앱을 실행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아이폰에서 여기 러닝 앱을 실행시켜주면 빠른 시작이 있고요.
빠른 시작에 내가 최근에 했던 운동들이 쭉 올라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실외 걷기, 실외 걷기 또 했었죠. 실외 걷기, 실내 걷기, 실외 사이클, 실외 달리기, 실내 달리기, 실외랑 <laughs> 실내를 구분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러닝 운동, stepper, 수영, 수영장 야외, 기타도 있습니다. 기타도 눌러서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보통은 이제 사이클을 타거나 그런 작업을 하는데 사진을 좀 찍어 봤습니다. 사이클 할 때 심박도를 체크하고 칼로리, 소모 칼로리도 나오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실외 걷기를 한다 눌러주면 시계에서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운동을 지금 시작했고 이렇게 심박도를 체크하게끔 되어 있고요. 지금 시계를 착용하고 있지 않아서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운동을 시작하고, 아, 나 지금 이제 그만할래 하면 멈출 수 있고, 시계에서도 이렇게 동작하는데 앱에서도 같이 실행할 수 있습니다. 앱에서 실행을 해주면 내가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데 이 운동 시작을 했으니까 이 정보를 3, 2, 1 나오죠.
운동을 시작합니다.
운동 시작하는 앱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음악을 선택해서 음악도 들으면서 파워송을 통해서 운동을 좀 자극받아서 할 수 있게끔도 되어 있습니다. 아이폰에서 시작하거나 아니면은 애플워치에서 시작하거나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둘 다 시작해두면 둘 다 기록이 되게끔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막 뛰어다니면 이게 키로수가 바뀌고 운동 칼로리도 나오는데 잠깐 멈추면 자동적으로 이게 중지가 됩니다. 이렇게 중지가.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중단되고 다시 뛰면은 다시 뛰는 걸로 나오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것도 상당히 편리하게 되어 있고, 그다음에 운동이 다 끝나면은 운동 종료하면은 트래킹이 되게끔 되어 있고요. 이것도 눌러서 옆에서 종료 눌러주면 종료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트래킹이 돼서 운동 기간, 시간 등을 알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내장 GPS와 dual core process, 방수 성능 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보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분명히 이거는 러너들을 위한 시계는 맞습니다. 하지만 일상생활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편의성을 좀 많이 제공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시간 29초, 거리 0마일. 시간 29초, 거리 0마일.
이렇게 <laughs> 나와 있는데, 일상생활에서도 사용하기 충분했습니다. 저는 회사 출근할 때 푸시 받는다든지 전화 받는다든지 등의 기능으로 사용하고 있고, 시계줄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애플워치를 시계를 보면 제가 이전에 파상풍 걸릴 뻔 했는데 그때 비든 X였던 것 같습니다. 비든 X6이었고, 시계줄은 그 얘기를 왜 하냐면 시계줄 이 부분이 안쪽에 피부에 닿게끔 이렇게 중국산 제품에 이렇게 돼 있었습니다. 근데 애플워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착용을 하고 보통 이렇게 고리를 먼저 맞춥니다. 고리를, 아, 나 요 정도 길이를 할래, 딱 맞추고, 그럼 이거를 안쪽에다가 쏙 넣어주면 되죠. 이렇게 쏙 넣어주면 시계줄이 완성이 됩니다. 이 부분이 안쪽에 닿는 부분이고 이 부분이 바깥에 닿는 거죠. 그래서 아프지가 않죠. 그리고 이 부분이 녹슬었다 하더라도 줄을 교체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장시간 사용할 때 아무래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전에 사용했던 중국산 제품에 대해서 품질에 대해서 이게 조금 불만이 있었던 게 이런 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시계줄은 38mm와 42mm가 있었는데 보통 남자들이 사용하기에는 42mm가 적당했습니다. 제가 착용을 해보니까 좀 큰 시계, 애플워치 중에서 42mm면 큰 애플워치를 만나볼 수가 있었고, 저는 큰 시계를 좋아하니까 적당했습니다. 그리고 작고 이렇게 그렇게 쓰겠다 하면 38mm면 충분하지 않을까 생각이 됐습니다. 애플워치 나이키 버전이기 때문에 한눈에 봐도 이렇게 나이키구나 라는 느낌이 들고 나이키 UI를 보여주기 때문에 이 사람은 좀 러너이구나, <laughs> 운동을 좀 하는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게끔 해주는 제품이었습니다. 최근에 운동한 것까지 스샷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엔돌슨이었습니다.